자본의 정의가 나와 있는데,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한 거 아직 안 했나? 여러분, 이 자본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회계 기준 배웠으니까 이 한국회계기준원에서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이라는 기준서를 만들고 각 계정별로 어떻게 회계 처리하면 되는지 이렇게 문서를 만들어 놨다고요. 그걸 기준서라고 그럽니다. 각 계정별로 아이에프알에스에 따라 어떻게 회계 처리하는지를 다 만들어 놨다고요. 그걸 기준서라고 그러는데, 자산과 관련된 기준서 있어요. 부채와 관련된 기준서도 있어요. 국제회계기준, 한국채택 아이에프알에스는 자본에 대한 기준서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이에프알에스를 보면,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서를 보면 자본에 대한 내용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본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왜 없을까요? 왜? 여러분, 국제회계 기준이잖아요. 모든 나라가 동일하게 회계 기준을 써야 되는데 자본은 회계에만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각 나라별 상법에도 영향을 받거든요. 각 나라별 상법. 그래서 아이에프알에스가 자본까지는 정의할 수 없다고요. 각 나라의 상법에 다 접촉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에프알에스는 자본에 대한 기준서는 없습니다. 그럼 엄청 큰일 났겠네? 자본에 대한 기준서 없으니까 자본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하나도 못하겠네요? 그건 아니죠. 자본은 언제나 자산 빼기 부채가 자본이기 때문에 사실 별도의 기준서가 없어도 우리가 자본을 어떻게 할지는 다 알고 있어요. 자산 빼기 부채이기 때문에. 그럼 자본의 정의는 뭘까요? 자산과 부채처럼 막 심도 있는 내용이 나올까요? 전혀 나오지 않아요. 자본은 자산 빼기 부채가 자본이다가 정의예요. 끝.